안녕하십니까. 자, 2021년 12월 한 달 동안에 뱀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러고 보니까 올해 다 갔네요. 그죠? 이제 12월 달 한 달 남은 것 같은데, 자, 한 해 동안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2021년 12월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12월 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. 기본적으로 육해살이네요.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신보다 강한 힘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 주변에 많은 그런 시기다 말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또 어떤 일을 결정하기는 상당히 힘들지만은 윗사람이나 주변 사람들이 이견을 쫓아가지고 이 일을 처리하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운세다 말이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독자적으로 어떤 사업을 추진하거나 어떤 일을 추진하는 것은 좀 불리하고 자신의 주장보다는 겸손을 미덕으로 자신을 좀 낮추는 것이 좀 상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육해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그 윗사람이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의 힘에 의지해 가지고 자신의 힘을 한껏 과시할 수도 있겠고 또 때로는 권력을 잡을 수도 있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육해살 운에서는 사람의 생명이나 아니면 운명에 관련된 한의학이나 침술, 역학, 철학 이런 쪽으로 근무하시거나 종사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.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한 달 만드실 수도 있겠고 더불어 2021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실 수 있는 그런 운세다 이 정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2021년 12월 달 경자월입니다. 양력으로요. 한 달 동안의 뱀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9세, 69세 되시는 분들 계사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뱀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 건록지에 속하네요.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로 막 진출해가지고 결혼을 하거나 취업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상당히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돼가지고 재물도 좀 풍요로워가지고 여유도 좀 생기고 또 부를 축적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추진하던 일에서 성과도 나타나고 크고 작은 좋은 일들도 연달아 생길 수 있는 좋은 운세이지만은 이 건록지에서는 모든 일이 잘 풀리다 보면 어떻습니까? 주변 사람들 이견 무시하고 자기 주장대로 밀어붙이는 그런 경향이 좀 심하니까 부부간의 갈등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.
자, 그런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합니다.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, 자매, 친구, 동료, 가까운 사람들한테 조금 모진 말을 해가지고 왜 모진 말 하겠습니까? 자기가 잘 풀려나가니까 왜 그렇게 못하니? 하는 식으로 자꾸 꾸지람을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. 가까운 사이에 우정이나 우애에 금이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주의하신다면 상당히 좋은 운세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21세, 81세 되시는 분들 신사년에 태어나셨고 백색뱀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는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갓난아이가 막 출생한 자, 그 정도의 기운으로 봅니다. 갓난아이가 막 출생하면 어떻습니까? 주변 사람들의 관심과 보살핌이 지극히 큰 자, 그런 시기고, 또 갓난아이가 어떤 일을 해도 주변에서 다 포용하고 보살펴주는 자, 그런 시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도움도 크고 인덕이 많아가지고 대인관계에서도 상당히 원만하고 성공적인 삶을 거둘 수 있는 최고의 운세로 볼 수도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어떤 일을 해도 좋은 시기라 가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겠고, 때에 따라서는 취업을 할 수도 있는 자, 그런 시기도 됩니다. 또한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그 지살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다소 움직이면서 하는 일이나 직업이 적성에 맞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인덕이 있어가지고 주변에 도움을 주는 이가 많고 또 조상이 엄덕 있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. 상당히 좋은 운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의식주에 대한 걱정도 별로 없고 집안에서도 발전적인 일이 많이 생기고, 또 특히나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상당히 활기에 넘치는 자, 좋은 시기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33세, 93세 되시는 분들 기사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뱀에 해당하십니다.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12운성으로 절지에 속하네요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한 자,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다소 그 세상과 인연이 끊어진 자, 그런 시기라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도 잘 나타나지 않고 주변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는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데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겠고, 이렇게 12운성이 절지에 속할 때는 그런 일보다는 지금까지 해놓은 그 자기 일들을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것을 좀 지켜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재물운이 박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 또 그 재물로 인한 어려움도 생기고 또 곤경에 처할 수도 있는 자, 그런 상황도 되니까 재물관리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특히 그 남자분들은 이 재성이 아내에 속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자관계, 아내 문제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겠고, 또 특히 그 아내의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, 이 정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45세, 105세 되시는 분들 정사년에 태어나셨고 적색뱀에 해당하시네요. 역시 절지에 속합니다. 이 절지가 어떻습니까? 세상과 인연을 끊어진 시기라 가지고 주변 사람과 소통도 잘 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가 잘 나타나지도 않는 자, 그런 시기니까 자기 것을 좀 지켜야 되는 자, 그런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의 그 하는 일이나 직장이 남들한테 내세울 것 없는 자, 그런 상태일 수가 있고요. 또 더러는 그 직장 문제로 힘들거나 곤경에 처하는 자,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기 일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특히 그 여자분들은 남편이 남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자, 그런 경우도 생기니까 남편 잘 보살펴야 되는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57세 되시는 분들 을사년에 태어나셨고 청색뱀에 해당하십니다. 자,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천간은 합이 오네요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상황에 빠졌을 때 그 어려움을 구해주는 최고의 길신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구세주란 이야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천을귀인이 운세에서 오게 되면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또 인덕이 많아가지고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무난히 그 어려움이 해결되는 자, 좋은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인간관계도 형성될 수 있겠고 뜻밖의 행운으로 인해 가지고 크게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자, 그런 기운이 이 천을귀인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천간합까지 오네요. 이 천간합은 어떻습니까? 여기 을목하고 그죠? 여기 경자월에 이 경금이 이렇게 을경합이 됩니다. 이렇게 천간합이 되는 이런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 관계도 돈독하고 또 유대관계가 좋아가지고 상당히 안정된 자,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천간합 같은 경우에는 그 음과 양의 합이라 가지고 부부지합이라고도 합니다. 당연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간처럼 이성간의 관계에서는 상당히 좋은 기운이니까 부부간이나 연인간의 갈등이나 불화가 있었다면은 이런 시기에 화해를 하셔도 좋겠고, 또 화목을 다지기 위해서 여행이나 나들이도 계획해 보는 것도 괜찮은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병지에 속하네요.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외부 활동이 좀 다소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조금씩 약해지기 쉬운 자, 그런 시기니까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상당히 좀 부침이 많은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12운성이 병지에 속할 때는 다소 좀 정신적인 활동인 교육이나 철학, 종교 같은 자, 그런 일들을 추진하시면은 상당히 성과도 높고 또 만족도도 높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부모로 인한 걱정거리도 생기기 쉽고 문서운이 바뀌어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하겠고, 또 가급적이면은 다음 달 정도로 좀 미뤄두는 자, 그런 여유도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떻습니까? 이렇게 천을귀인이 함께하니까 정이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는 누군가가 손잡아주고 또 도와줄 사람은 반드시 있는 자, 좋은 운세다. 이 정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2021년 12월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2일날 망신살의 육형이고요. 14일도 같은 기운이고 26일도 역시 망신살의 육형입니다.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 손상에 가기 쉬운 자, 그런 기운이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자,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보기도 합니다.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오르려면 어떻습니까? 자신의 그 지금까지 했던 그 이력 다 제시해야 되고 좀 체면에 좀 손상이 가기도 쉽지만은 자, 그런 과정 거치고 나면은 최고의 자리도 오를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이 이 망신살이다 볼 수 있습니다. 그거 다 까발렸는데도 불구하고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어떻습니까? 진짜 체면만 상하고 말 수도 있겠죠. 자, 그런 기운이 이 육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망신살이 형살에 놓이는 이런 기운에서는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따르기 쉬운 자, 그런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나 유흥으로 인해 가지고 폐가 망신할 수도 있겠고 재산상의 큰 손실 등으로 명예나 체면에 정말 손상만 가는 자, 그런 경우도 생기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3일 날입니다. 장성살의 삼합이고요. 15일도 같은 기운이고 27일도 역시 장성살의 삼합입니다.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바를 한껏 추진할 수 있는 자, 좋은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. 크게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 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의 도움이 큰 자, 그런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장성살 기운에서는 시험이나 선거 같은 어려운 과정을 치르신 분들은 합격이나 당선, 취직, 승진, 영전 등의 영광도 따를 수 있겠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사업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좋은 계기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4일 날입니다. 반안살의 원진이고요. 16일도 같은 기운이고 28일도 역시 반안살의 원진입니다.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가지고 정관예우를 받는 자, 그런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반안살 기운에서는 현역에 있는 때보다 조금 덜하고도 오히려 보수나 대우가 더 나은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네요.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이 반안살 기운에서는 현실 도피 성향이 나타나가지고 자신이 하는 일을 소홀히 하거나 게을러지는 자, 그런 현상도 나타날 수 있겠고, 특히 그 집안에 노인분이 계시면은 건강관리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, 이렇게 원진살이 있을 때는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 관계도 상당히 신경을 쓰셔야 되는, 자, 그런 운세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5일 날입니다. 역마살의 충이고요. 자, 17일도 같은 기운이고 29일도 역시 역마살의 충입니다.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이동살이라고 합니다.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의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, 멀리 여행이나 출장 등으로 인해 가지고 원거리로 이동하게 될 수도 있는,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충까지 함께 하네요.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역마살 기운에서는 출장 나들이 중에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과 시비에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, 자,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고, 또 자신의 의사와 무관하게 움직여야 되는, 자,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각종 사고수에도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생활의 그 불안정한 면모도 많이 나타날 수 있겠고, 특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간처럼 가까운 사이에는 불화나 갈등으로 이별수도 따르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8일 날입니다. 겁살의 육형이고요. 그 다음 20일도 같은 기운입니다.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겁탈의 기운이라 가지고 자신이 가진 것을 좀 빼앗기거나 뺏기는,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도난이나 분실 같은 손재수도 따르기 쉽고, 들어는 그 자신이 가지고 간 물건을 놓고 오는 경우도 생기는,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네요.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는 이 겁살 기운에서는 뜻밖의 일로 인해 가지고 재산상의 손재수가 따르기 쉬운, 자, 그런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. 집안에서도 그 수리를 하거나 조정을 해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생각지 못한, 자, 그런 돈이 나갈 수도 있겠고요. 압류나 구속, 세무조사 뭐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신체적인 압박을 받게 되는, 자, 그런 경우도 생깁니다. 당연히 그 바깥 활동도 상당히 위축되고 모든 활동에서 억압이 따르는, 자, 그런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9일 날입니다. 재살의 육형이고요. 그 다음 21일도 같은 재살의 육형입니다. 이 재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옥살이라고 합니다. 수옥살이다 보니까 주변과 좀 단절돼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고 하는 일마다 다소 부침과 어려움이 따르는, 자, 그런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주변 환경에 의해 가지고 중요한 약속을 어기거나 중요한 일을 지체하게 되는, 자, 그런 현상도 포함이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재살이 형살에 놓이게 되면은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신체적인 압박도 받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고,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에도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12일 날입니다. 연살의 방합이고요. 자, 24일도 같은 기운입니다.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도화살이라고 합니다. 도화살이다 보니까 자신을 그 드러내고 뽐내는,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또 어느 정도 사치나 향락도 즐길 수 있는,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.
당연히 그 데이트나 미팅, 소개팅의 기회도 많아지게 되겠고 부부간이나 연인간에는 화목의 찬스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하네요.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고 합니다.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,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거나 함께 추진한 그런 일들이 상당히 성과가 나는 좋은 하루다 보시면 되겠죠. 이렇게 연살이 방합으로 좋은 기운으로 다가올 때는 데이트나 미팅, 소개팅에서는 그 성과도 상당히 나타날 수 있겠고 부부간이나 연인간의 화목을 다질 때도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상당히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2021년 12월 한 달 동안에 뱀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. 마지막 달이죠. 2021년 마지막 달 12월 달 마무리 잘 하시고 더불어 2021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